안녕하세요. 라인라이팅의 안소장입니다. 오늘은 자동차 관련 사업에 적합한 펜던트 라인 조명을 보여드릴게요. 현장을 보면서 공간 인테리어 분석을 해봤습니다. 일단 첫 번째 생각나는 것이 타운하우스의 자동차 전용 공간이었습니다. 거기다 고급 자동차의 전시와 튜닝도 가능한 공간으로도 보였고요. 하지만 여기에 제작형 펜던트 라인 조명이 설치되어 그렇게 느끼는 것일 수도 있습니다. 공간에 맞춰 설계되는 제작형 펜던트 라인 조명은 차량에 가장 아름답게 비추는 각도와 간격으로 완성되어 있어서 정확한 조도, 균일한 빛, 모던한 실루엣 모든 것이 자동차를 위한 프리미엄 세팅 같아 보였습니다. 마치 프리미엄 쇼룸처럼 한 대 한 대가 예술작품처럼 보이게 만드는 제작형 펜던트 라인 조명의 감성인 것 같았습니다. 만약 자동차 관련 사업을 준비하신다면 꼭 제작형 펜던트 라인 조명을 추천드립니다. 그럼 자세한 사항은 제 블로그에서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까지 라인라이팅의 안소장이었습니다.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